여러분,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이야기를 좀 재밌게 여러분들 좀 호기심 있게 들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두 가지 이야기 해드릴게요. 하나는 캐나다로 가는 요 추형머신 이야기고요. 또 하나는 호주로 가는 셔틀콕 이야기. 셔틀콕은 강산현이에요. 아, 이거 빼면 이건 다른 브랜드네. 우선 저기 현주님이 전화를 해 오셔가지고 이제 캐나다에서 사시니까 이거를 이제 기필코 추형머신을 유튜브를 통해서 접했대요. 되게 좋죠. 유튜브 고맙죠. 전 세계에 있는 대한민국 언어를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반갑게 이야기를 듣고 또 저를 이렇게 신뢰감 있게 봐주실 수 있으니까. 그리고 그분이 봤을 때 여러분 이게 소식이에요. 캐나다에서는 물가가 너무 비싸대요. 그래가지고 이 추형머신 이 정도 되는, 그러니까 일반인들의 시선으로 봤을 때 이 정도 비슷한 등급 같아, 비슷한 성능 같아, 비슷한 부품 같아, 이런 게 100만 원이 넘더래요. 이게 지금 이게 제가 판매하는 게 현금가로 72만 원에 판매하잖아요. 뭐 여기 수평계 달아가지고 작업할 때 좀 재밌으라고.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제가 옵션으로 장착을 해드리지만 이거 있다고 해갖고 뭐 대단하고 없다고 해갖고 형편없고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이거는 저한테서 뭐라도 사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데코레이션이라도 조금 더 하면 더 맛있어 보이는 그런 음식처럼 그런 제 마음에 약간의 표식이에요. 그래갖고 뭐 이거 갖고 뭐 대단히 이렇게 생색내고 싶은 생각은 없고, 이래라도 여러분들이 재밌으면 같은 값이면 좀 더 비싸도 기필코를 선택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뭐라도 선물처럼 드리고 싶은 거니까. 그러니까 이런 기준에서 봤을 때 100만 원이 훨씬 넘는데요. 그래가지고 그 현주님이 어디에 사시냐면요, 나 이거 저 이렇게 세계 각 지역 수도 이런 이름 잘 몰라요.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좀 무식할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제가 다시 물었어요. 저는 캐나다 토론토밖에 몰라. 왜 최근에 캐나다 토론토에서 이렇게 주문하셔갖고 자동 머신 한 대 나갔잖아요, 테니스 유저분. 근데 현주님은 캐나다 SK주 노스 배틀포드에 사신대요. 정확하게 제가 유튜브에 이야기 한번 하게 어디에 사시는지 지역 이름 좀 가르쳐 달라 했어요. 그러니까 SK주 노스 배틀포드란 곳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항공택배비를 부담하고서라도 기필코 머신을 사는 게 심리적으로도 낫고 비용적으로도 이게 더 저렴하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 3, 4일 걸렸죠. 제가 이제 다른 급한 거부터 먼저 좀 하고 현주님 거네 하루만 더 미룹시다 해갖고 오늘 이제 금요일이죠. 이제 국내 요청하신 그 주소지를 이제 보내드리는 거예요. 그럼 거기서 다시 이제 거기 항공택배 관할하는 그런 물류업체로 가서 이제 캐나다로 가겠죠.
요즘 들어서 뭐 많이는 아니지만 해외에서 주문하시는 그런 회원님들이 있어요. 대한민국의 피가 흐르는 그런 같은 사람이고 같은 언어고 이러면 뭔가 뭐 이민을 가셔가지고 국적은 이제 뭐 캐나다인이고 호주인이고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너무 좋아요. 그냥 이렇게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교류할 수 있고 또 그냥 사고 싶대요. 그냥 믿음이 좀 간다고 하시니까. 여러분 안 믿기실 수도 있는데 하루에 제가 번외로 제가 이렇게 유튜브 찍고 하니까 제가 오프라인 샵을 운영을 안 하잖아요. 그래갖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 가게 앞에 막 아침부터 기다리시는 분도 있고 이래요. 그래갖고 제가 그 오프라인 손님 맡기가 불가능해요. 그러니까 한 번은 별의별 일을 다 겪습니다. 그 회원님이 전화해 오셔가지고 좀 과격하게 표현하면 너 유튜브 찍을 시간 있으면서 왜 내가 찾아가면 문 열어줄 시간 없냐 이런 식으로까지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. 예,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마시고, 그래서 저도 좀 많이 불쾌했어요. 그 순간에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나는 그냥 니까 놈한테 안 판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또 제 어떤 그 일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랬어요. 뭐 쌓인 게 많습니다, 제가. <laughs> 그래, 이게 이제 해외에서 하루에 어마무시한 그런 AS 건이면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. 그래갖고 저저번 주입니까? 2, 3주 전에 왜 저기 캐나다 토론토로 보냈던 그 회원님도 이제 사용해 보시면서 몇 가지 질문을 카톡, 우리 카톡 정말 좋아요. 바로바로 문의해 오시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물량을 이렇게 좀 준비하기가 힘드니까 한국에서 차라리 뭐 바볼랏 RPM, 럭실론, 러프부터, 럭실론 포지, 그리고 뭡니까? 알루파워하고 러프하고 이런 거 좀 준비해 주라. 그리고 그게 모이면 이제 다시 캐나다로 좀 보내줘. 아무래도 뭐 돈 몇만 원 차이보다는 심리적으로 계속 거래하던 곳에서 믿을만 하니까 그게 더 마음이 편하신가 봐요. 그러니까 그분 회원님도 어제 아래께 이제 카톡으로 연락해 오시고, 또 호주에 왜 수호님도 이제 스트링 머신에 조금 문제가 있었어. 그래갖고 미안하다고 내가 부품 보내줄게. 아, 그럼 당장 급한 거 아니니까 그러면 나중에 또 롤고 타고 시킬 때 그때 같이 보내줘요. 그동안에 요렇게 그냥 쓸게요. 또 그분도 연락 오고. 그래, 카톡이 진짜 좋아요. 진짜 곁에 있는 사람처럼 똑같아요. 대한민국에 있고 근처에 살아도 우리 카톡으로 다 제가 연락하고 AS 처리 다 해드리고 하잖아요. 똑같아요. 해외에서도 크게 막 심각한 그런 고장이 없기 때문에 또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또 물류가 잘 돼 있기 때문에, 네. 그리고 또 중간중간 주문하시면서 뭐 아쉬운 부분 이런 거는 제가 다 그런 부품을 보내드려 가지고 이렇게 너가 할 수 있어 이렇게 따라 해봐 해갖고 동영상을 다 안내를 드려요. 제가 그때 그때 정비하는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. 그래갖고 회원님들의 만족도 이렇게 되게 높고 다 고마워 하시더라고요. 팔고 나서 고맙다는 소리 계속 듣는 게 제 장사하는 사람으로서는 되게 영광스럽고, 오늘은 그런 현주님 이야기, 캐나다로 나간다. 근데 그쪽에서는 이것도 100만 원이 우습게 넘는다. 그렇게 보더라도 이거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것 같대요. 현주님 눈으로 봤을 때. 그래갖고 길게 보고 주변 사람들과 조금 해줄 것 같으면 자동 머신 하셔도 상관없다 하니까 현주님은 이제 아 그냥 나는 내 것만 이렇게 하는 것만 하면 충분합니다. 그러면 이거 하십시오. 뭐 6T도 있고 7T도 있는데 7T 하셔도 된다고. 그리고 뭐 불편하신 부분 이런 거는 중간중간에 세팅 값이 조금 더 이렇게 조정해 줘야 되는 그런 것들은 그때그때 또 문의하시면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면 되는 거고, 다음에 호주에 내나 이분도 시드니 분이에요. 이분이 또 실명을 거론하면 좀 그럴까? 셔틀콕 값이 너무 올랐대요. 이건 배드민턴 이야기예요. 요까지는 테니스고 셔틀콕 값이 너무 올랐대요. 그래가지고 해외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국제전화입니다. 아, 저 국제전화 하면 덜컹하잖아요. 왜냐하면 필리핀 수출 사기도 당해가지고 등신처럼 그래갖고 막 질질 울고 이랬거든요. 제. 그러니까 해외 전화 딱 오면 불안해. 또 몇 달 전에는 또 뭐 인도에서 뭐 스트링 머신 수입해갖고 판다고 해가지고 막 찾아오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. 제발 좀 오지 마시라고 해갖고 그 거래는 제가 거절을 했어요. 그러니까 호주에서 전화가 온 거야. 그래, 아, 한국에서 콕을 사겠대. 아, 저는 걱정이 탁 되는 거예요. 도대체 뭐지? 근데 그 다음날에 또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런데 끊어버렸어. 안 받았어. 또 해외 전화입니다. 또 계속 막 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도대체 당신 누구냐고. <laughs> 왜 해외 전화 하냐 하니까 이제 호주에 사시는 분이었던 거예요. 그래, 그쪽에서 이제 뭐 한인촌 개념으로 이렇게 배드민턴을 치시는데 셔틀콕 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 취미활동 하기가 힘드니까 이분이 아무래도 자기 회사가 있고 약간 물류 쪽에 좀 관여해 가지고 자기가 이제 컨테이너 들고 들어올 때 이제 같이 싣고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 그런 어드밴티지가 좀 있는가 봐요. 베네핏이라 하나? 하여튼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제 기필코님 제가 찾아보니까 기필코님 저한테 이렇게 좀 보내주실 수 있겠어요? 이게 한국의 그 물류업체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회사 물건 들어올 때 같이 갖고 들어오면 됩니다. 그래 얼마까지 좀 해주실 수 있나요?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된 거죠. 그래가지고 강산형 콕을 이렇게 주문하셨어요. 그리고 제가 소도매 형태로 드렸는데 그렇게 물류비를 부담하고서라도 받는 게 더 저렴하더래요. 그러니까 저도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죠. 이거 전 세계 한 95%가 중국에서 만드는 셔틀콕을 우리가 사용한다. 좀 반올림하고 과장하면 100%인데 바로 중국에서 이렇게 주문하시라 하니까 이제 믿을 수가 없대. 또 그리고 품질에 대한 확신도 없고, 그렇다 보니까 차라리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정제되어 있는 일정한 품질의 한국 거를 다시 뭐 배를 태우든지 비행기를 태우든지 그렇게 받는 게 그 어떤 그 배드민턴을 즐기는 그 무리들에겐 최선의 선택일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무래도 또 같은 한국말을 쓰시는 분이니까 그것도 우리 또 카톡으로 또 연결해 가지고 되게 또 신뢰해 주시고, 아이고 고맙죠. 자기가 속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는 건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을 해드렸고, 그리고 장기적으로 써보고 초이스 해가지고 계속 주문하겠다. 많은 양도 괜찮겠냐, 걱정하지 마라. 시간만 주면 한 컨테이너도 내가 공급해 줄게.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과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만큼 제가 뭐 신뢰감 있게 해드릴 자신이 있으니까. 그래갖고 놀랬어요. 두 분 다 똑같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대한민국에서 사는 게 진짜 취미활동하고 물가가 정말 싸다고. 이렇게 현준님도 그렇고 호주에 계신 그 회원님도 셔틀콕을 생각해 보세요. 이게 본사 개념에서 이야기한다면 아, 우리가 해외로 수출한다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일이겠지만, 저는 뭐 크게 돈 벌라고 셔틀콕 파는 건 아닌 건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. 그래갖고 셔틀콕만 싸다고 주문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셔틀콕 일절 안 팔아요. 그냥 네 사던 데 사라고. 나는 내 고객들, 내 기존에 내 라켓 쓰고 내 타올 그립 쓰고 이런 사람들한테만 싸게 드리잖아요. 근데 이제 해외 이런 동호인들은 뭔가 좀 정이 더 가고, 그 먼 데서도 유튜브 보고 이렇게 연락을 해오시고 물류비를 자기가 다 부담할 테니까 신뢰감 있게 공급해 줄 그런 사람만 찾았는데 기필코 사장님 만나서 정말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하시니까 저도 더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캐나다로 머신 또 나가고 이제 호주로 또 이제 셔틀콕까지도 보내드리는 거죠. 그리고 그분들이 하나같이 대한민국에서 배드민턴을 즐기고 테니스를 즐기고 용품을 구입하고 셔틀콕을 구입하고 스트링 머신을 사고 줄작업을 받는 거는 이런 지금 호주나 캐나다에서 지불하는 공인비 그런 거하고 비교가 안 된대요. 2배 이상 차이 난대요. 그래갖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다고 동호인들이 그런 말씀까지도 하시더라고요. 별로 재미없어요. 그냥 또 해외로 나가는 거니까 여러분 겸사겸사 한번 찍어봤습니다.